자, 이제 실기 공부를 좀 하도록 할 겁니다. 교재 어딜 보시냐면은요, 이십팔 쪽 보겠습니다.
이천칠, 이천칠이죠?
이십팔 쪽.
아니, 아니, 저, 이거, 이게, 이게 이천칠이죠?
예, 예, 예.
이천칠.
바탕화면에 보시면은 보세요. 이천십도 있고 이천칠도 있고 이천십삼도 있는데 반드시 이천칠로 하세요.
다를, 아, 어디 있어?
이천칠. 바탕화면에
없는데? 이거 자, 자료
지금 바탕화면에 바탕화면에 내 컴퓨터나 중부라는 아이콘이 있고, 여기 보면은 이제 문서 안에 문서 안에 길버 컴활 이 급이라고 있잖아요. 길버 컴활 이 급이라고 있는데 이걸 갖고 우리가 수업에 사용할 거란 말이에요. 예, 지난 시간에 컴활 자격증 이 급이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우리가 가져왔는데 굳이 그렇게 안 하고 이걸 압축을 풀면은 길버 컴활 이 급이라는 거 있었다 그랬잖아요. 요거만, 요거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 화면에 내 문서에 가보시면 길버 컴활 이 급이라고 이 말이 있으면 되고, 요렇게 사실은 요것이, 요것이 기본 샘플 자리 데이터들이에요. 그리고 아까 거기에 있었던 뭐 여러 가지들이 있었잖아요. 또 다른 폴더들이 있었는데 이 폴더들은 뭐냐, 이런 것들은 이제 여기 보면 채점 프로그램 돌아가고 뭐 그런 것들입니다. 이런 거는 굳이 우리 없어요. 제가 채점하면 되잖아요. 도와드리면 되지. 이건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 위해서 만든 기능들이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교재에 있는 씨디 이걸 뜯어가지고 집어넣었던 거랑 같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엑셀 다시 실행할 거고요, 저는요. 자, 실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 잠깐 보시면 저하고 여러분하고 화면 구조가 좀 다르신 분들이 있어요. 뭐가 다르냐면은요, 어떤 분은 이 메뉴가 이렇게 쑥 들어가신 분들이 있어요. 메뉴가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죠? 얘를 더블 클릭하면 요 메뉴 탭 있잖아요. 메뉴 탭을 더블 클릭하면 메뉴가 펼쳐져요. 더블 클릭하면 안으로 들어가고요. 그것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열기 아이콘이 밖으로 나와 있는 분도 있지만 없는 분도 있거든요. 요 노란색 폴더 파일 여는 거 아이콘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없으신 분들은 오피스 단추 눌러서 열기 하시면 돼요. 오피스 단추 열기 누르셔갖고 아까 제가 뭐 연다 그랬죠? 길버 컴활 이 급의 공일 섹션, 섹션 공일 번 문제를 연다 그랬어요.
액션 공이, 공이,
예. 그러면 여기 상단에 섹션 공일 문제라고
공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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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션 공연.
교재 이십팔 쪽에 기본 문제 C 드라이브에 있는 길벗 컴활 이 급에 있는 공일 섹션 폴더에서 섹션 공일 문제 점 엑스엘에스엠 파일을 열어서 작업하시오라고 써 있잖아요. 우리 책에는 이 씨디에 있는 대로 명령을 씨디에 있는 걸 가지고 실행을 하면은 C 드라이브에 길벗 컴활 이 급이라고 폴더에 들어가요. 근데 우리는 어디에 넣어놨어요? 내 문서에 길벗 컴활 이 급에 넣어놨죠? 아까 여기에 보세요. 내 문서에, 내 문서에 길벗 컴활 이 급에 가서 섹션 찾아와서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거만 다른 것 뿐이에요. 자, 빨간 글자 읽어보겠습니다. 무작정 따라하기 시트. 밑에 보세요. 밑에 시트가 몇 개 보이나요?
엄청 많이 오지.
밑에, 밑에, 여기, 여기, 여기.
두 개요?
여기 시트 몇 개 보여요, 밑에? 무작정 따라하기 기출 공일, 기출 공이 있죠?
네.
이 무작정 따라하기 시트에다가 지금부터 연습을 할 거예요. 이걸 시트명이라 그래요. 시트명. 예. 자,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한번 볼게요. 다음에 텍스트 파일을 열고, 문제 보세요. 문제, 문제. 다음에 텍스트 파일을 열고 생성된 데이터를 무작정 따라하기 시트에 A 첫 번째부터 어디 이의 아홉 번째 이하에다가 붙여넣으래요. 문제 쓰여 있죠?
네.
자, 그거에 대한 설명이 또 나와 있어요. 그러면 어떤 텍스트 파일을 여느냐? 섹션 공일 섹션 폴더에 가면 사원임금 계산표라는 파일, 티엑스티 파일이 있대요. 얘를 열어오래요. 또 열기부터 하셔야 되겠죠? 자, 보게요. 열기 눌러서 열기 눌렀죠?
네.
여기 뭐가 열리나 보세요. 밑에 여기 보세요. 모든 엑셀 파일이라고 열려있죠? 근데 우리가 지금 열려는 파일은 무슨 파일이라고 돼 있어요? 텍스트 파일이라고 돼 있죠?
파일 이름이 어디 냈어?
이 화면은 열렸어요?
네.
여기 보시면 뭐라고 돼 있어요? 여기
아니, 아니, 안 열렸잖아, 지금.
모든 엑셀 파일이라고 돼 있잖아요. 어딘가를 보셔야지.
열기, 열기, 열기 눌러, 열기, 열기 눌러. 거기 열기. 여기 열기 눌러.
여기, 여기를 눌러.
거기 열기, 열기 눌러. 떴잖아, 거기.
그랬더니 섹션 일 아,
자, 모든 엑셀 파일이라고 돼 있잖아요. 공일 섹션이란 폴더 안에.
네.
그런데 문제는 뭐라고 돼 있어요? 텍스트 파일을 열라고 돼 있잖아요.
네.
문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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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지에 텍스트 파일. 그렇죠. 그러면 여기는 엑셀 파일이니까 텍스트 파일이 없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든 엑셀 파일이라고 하는 걸 클릭해 가지고 뭐로 바꿔야 돼요? 텍스트 파일로 바꿔야 된다고.
텍스트 파일로, 텍스트 파일.
텍스트 파일 있지.
모든 엑셀 파일이라고 하는 항목을 클릭해서 뭐로 바꾼다?
파일이 어디가 네, 그걸 클릭해요.
텍스트 파일로 연다. 예.
그럼 거기 들어갔어요, 이제.
예, 그러면 세 가지 보일 거예요.
네.
예, 보여줘, 이제.
그럼 무슨 파일 열래요? 거기에서 문제지.
사원.
그렇죠. 걔 선택하고 열기 하세요. 더블 클릭해도 열려요. 선택하고 열기 버튼 누르셔도 되고 더블 클릭해도 열려요. 그랬더니 이런 창이 하나 떴습니다.
네.
얘는 필기시험에도 나오고 실기시험에도 나오는 거예요. 첫 번째, 우리가 불러오는 파일은 엑셀로 만든 문서가 아니라 메모장으로 만든 문서예요. 그러니까는 누군가가 메모장에다 미리 만들어 놓은 건데 엑셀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예요? 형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는 텍스트 파일로 만든 거를 메모장으로 만든 거를 엑셀로 가져올래니까는 심사를 통과해야 돼. 심사 통과를 해야 돼. 첫 번째 나오는 게 구분기호로 분리됐는가를 물어보고 있어요.
구분조, 예.
책에 뭐라고 돼 있어요? 구분기호가 뭐로 돼 있다고 돼 있어요? 책에는.
여기가 일정하고 막.
아니, 책에는 뭐라고 써 있냐고. 여기 여기 여기. 외부 데이터는 뭐로 구분되어 있다? 쉼표. 여기 여기 여기. 그 빨간 삼각형 화살표 두 번째 거.
아, 쉼표로
예, 그걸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쉼표.
자, 그냥 구분기호로 분리됐으니까 선택하고 다음.
선택하고
예, 다음 누르시면 구분기호가 보일 거예요.
다음,
쉼표로 돼 있다 그랬죠? 그럼 쉼표 체크하세요.
쉼표가, 쉼표, 오케이, 쉼표.
어디가 쉼표가 있어?
쉼표잖아, 쉼표,
어, 글씨를 체크해, 요거.
자, 탭, 여기 기본이 탭으로 되어 있죠?
네.
근데 문제지에는 쉼표로 구분되어 있다니까 쉼표를 선택을 해줘야죠.
네, 했어요.
자, 그러면 탭은 빼야 되나 말아야 되느냐? 안 빼도 되고 빼도 되고 상관없어요. 쉼표는 꼭 체크를 해 놓으셔야죠. 쉼표.
네.
그랬더니 밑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더 나와.
항목이, 항목이 구분이 짝짝짝 되더라 이거지.
다음, 다음,
쉼표를 클릭해주는 순간 쫙 구분이 되더라 이거지. 다음.
다음, 다음 눌러.
그러면 쭉 보이나요?
예.
마침. 그럼 이제 데이터가 여기 보이죠?
네.
근데 꼭대기 보세요. 꼭대기 뭐라고 되어 있어요? 사원임금 계산표 점 티엑스티라고 되어 있죠?
어, 사원이 계산표, 예.
꼭대기에. 자, 얘를 복사해서, 얘를 복사해서,
어디, 어, 거기를
예, 블럭 잡아서 복사하세요.
복사, 복사는, 어, 눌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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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에이비씨디서부터 여기, 아니, 아니야, 여기까지.
사원임금 계산표서부터
우마,
두 번까지 눌러.
이십오만 원까지 블럭 잡아서 복사하세요.
우마, 우마, 우마 복사, 우마 복사, 우마,
복사하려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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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마우스에서 복사를 해.
우마 복사, 우마.
예. 하면 개미가 기어가.
<laughs> 맞아요. 개미가 기어가요. 자, 밑에 보시면 섹션 공일이라고 보이나요? 섹션 공일 보이세요? 밑에?
네.
엑셀 밑에 엑셀 파일. 거기 가면은 섹션 공일 문제 무작정 따라하기란 시트가 있었잖아요.
네.
거기 어디에다가 A 첫 번째다가 오른쪽 누르고 붙여넣기 하세요.
아니, 이, 이,
이쪽부터 안 해야 한번 올려붙여요?
이십구 쪽에 외부 데이터를 불러오는 방법을 설명해 놨어요. 제가 설명드린 거를 그대로 해놨습니다. 자, 보세요. 일 번 외부 데이터를 불러오기 위해서 뭐 하래요? 오피스 단추 눌러서 열기 하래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열기 대화 상자 중에 여기 뭐라고 되어 있어요? 아까는 엑셀로 되어 있었잖아요.
네.
근데 엑셀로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안 되니까는 뭐로 바꾸래요? 텍스트 파일로 바꾸라 그랬죠? 책에도 써있네. 책에도 써있네. 텍스트 파일을 선택하고 거기에 있는 뭐를? 사원임금 계산표를 선택해서 열기를 눌러라. 이렇게 열렸죠? 그럼 삼 번 그림 뭐라고 되어 있어요? 엑셀에서는 데이터가 구분이 돼야 되는데 메모장으로 만들어서 구분이 안 돼 있잖아요. 근데 입력한 사람이 뭐로 입력했어요? 중간중간에 쉼표로 입력을 해놨죠? 그러니까 쉼표를 구분해놨으니까 그걸 구분기호로 분리가 돼 있다라고 선택을 하고 다음 페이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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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기, 열기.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책 보시라고, 책.
여기, 여기 데이터.
예.
아,
네 번째 사 번 텍스트 마법사에 가서 뭐 했어요? 탭을 클릭하여, 탭을 클릭하여 선택을 해제하라 그랬는데 해제 안 하셔도 돼요. 쉼표만 선택돼 있으면 된다고. 쉼표만. 그러니까 쉼표를 클릭해서 선택하고 나서 다음 누르라고 돼 있어요. 그렇죠? 근데 오 번 뭐예요? 마침 누르면 되죠. 그럼 육 번에 뭐라고 돼 있어요? 사원임금 계산표라는 텍스트 파일이 열렸죠. 그럼 걔를 복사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아까 무작정 따라하기 시트로 가서 붙여넣기 하면 되죠. 그렇죠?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까지 한 거죠, 지금.
예, 그게 이 책에 설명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댁에 가서 이 책에 있는 걸 한번 눈으로 보시고 그리고 실습을 하시라는 거예요. 이 책을 펴놓자마자 따라서 해야지 하고 컴퓨터를 두들겨 가면서 하는 게 아니라 눈으로 한번 보시고 나서 아, 맞다. 아까 이렇게 했었지 라고 기억이 나야지. 그리고 나서 이걸 토대로 해서 이걸 안 보고 해도 상관없지. 기억이 나면은 한번 여러분이 머릿속에 있는 거로 해보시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밑에 있는 기출 공일 번 문제 볼게요. 밑에 기출 공일이라는 시트 있죠? 네, 걔를 클릭하세요.
기출, 기출공이
아까 무작정 따라하기 시트 우리 했었는데 기출 공일 시트를 클릭해 놓고 하는 겁니다.
이 밑에. 네.
기술 보여줄 수가 있어.
클릭하면
자, 보세요. 키보드를 이렇게 빼시고 나면 고개를 살짝 안으로 좀 집어넣고 해야 보여요. 예.
아, 여기, 여기, 나, 그 친구 거기, 거기 있어.
밑에 예, 기출 공일이라고 있죠? 예, 그 다음 열기 눌러서
여기 눌러서.
아까 우리 무슨 파일 연다고요? 텍스트 파일로 바꿔놔야 되죠? 바뀌어져 있나요? 자, 이번에는 성적 분석 파일 불러오래요.
어디가 텍스트 파일?
자, 삼십일 쪽 보겠습니다. 삼십일 쪽 중간에 보면
아니, 기출공일 눌렀죠?
아니, 저기 시작 버튼 누른 다음에 어떡하라고요?
성적 분석을 여는데 얘도 구분기호로 분리되어 있다고 나와 있죠, 문제지에.
네.
뭐로 구분되어 있대요, 책에는? 우리 아버님 뭐라고 써 있어요, 책에? 뭐로 구분되어 있다고 나와 있어요?
기출
외부 데이터는 탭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뭐?
지금 불러오기 열기를 눌러가지고 성적 분석을 불러왔잖아요.
네.
선택을 했으면 열기 눌러 놓으셔야지. 눌러야 뭐가 열리든 말든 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너비가 일정한 게 아니라 구분기호로 분리되어 있다고 되어 있고요. 다음 눌러서 탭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두면 되죠. 맞습니까?
네.
그리고 다음.
또 다음.
자, 그 다음에 별다른 내용 없죠? 그럼 마침. 그럼 얘를 복사를 해서 어디로? 얘를 복사해서 어디로? 아까, 아까 어디로? 기출 공일에다가 이번에는 에이 투에다 붙이래요. 에이 투.
기출 거기다가
예, 기출 공일 에이 두 번째 셀에다 붙여넣기 하래요.
기출이 어떻게 했어?
아니, 아까
자, 기출 공이 번 시트를 딱 갔더니 좀 모양새가 달라요. 아까 기출 무작정 따라하기 시트라든지 기출 공일 시트는 너비가 동일했었어요. 근데 기출 공이 번 시트는 어떻게 됐나 보세요. A는 좁고 C는 넓어졌잖아요. 그렇죠?
네.
이런 게 시험에 나오는 거야. 어려워요, 시험이. 지금까지 연습한 거 두 가지는 맛배기예요. 자, 볼게요. 삼십일 페이지 하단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총무부 사원 현황 파일을 열어요. 열어야지 뭐.
열, 열,
총무부 사원 현황 파일을 열래요.
뒤로 가서 열어.
아까
자, 어디 가서 연다고요? 오피스 단추 눌러서 열기 누르는 거죠.
여기,
자, 총무부 사원 현황 파일 더블 클릭해서 열면 되고요.
여기, 맨 밑에 거. 총무사.
구분기호가 뭐로 돼 있어요? 공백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아까는 구분기호로 분리되어 있다고 선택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너비가 일정하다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를 위에 거로 선택을 해야지. 위에 거, 위에 거. 너비가 일정합니다 하고 다음 누르면 안 된다라는 얘기죠. 구분기호로 분리되어 있다라고 체크하고 구분기호.
어디 왜 이거 아닌데 왜 자꾸 거기래?
거기 아니?
다음.
이거 이건가?
이거, 이거 맞아.
자, 지금 조금 전에 너비가 일정합니다 라고 선택되어 있었잖아요. 이대로 가져오면 안 된다는 거지. 왜? 구분기호로 우리는 시험해 보는 거니까 구분기호. 그리고 나서 뭐 해야 돼요? 머뭇거리지 말고 다음 가야죠. 이때 뭐라 그랬죠? 공백. 공백.
이거 공백.
공백 체크하면 되죠. 그렇죠.
외부 데이터는 공백.
그러면 밑에 있는 거 보세요. 밑에 있는 데이터가 공백이라는 기호에 의해서 짝짝짝짝 구분되잖아요. 그 다음. 그럼 여기 일반은 어떻게 하래? 일반, 일반, 일반. 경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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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력.
제가
경력은 가져오지 말고 건너뛰래요. 경력은.
이건 그냥
일반은 뭐냐면 가져오란 뜻이고요. 경력이라는 항목 문제지에 뭐라고 돼 있어요? 가져오지 마세요라고 돼 있죠?
네.
경력을 클릭하고 가져오지 않음 이러면 돼요.
여자 안 하냐.
그러면 경력이라는 항목은 안 가져온다고. 시험 문제는 이렇게 내요. 이렇게. 지금까지 연습 두 가지는 샘플이야. 진짜는 이렇게 낸다고. 자, 마침.
마침.
아, 역시.
그럼 얘를 복사해서, 얘를 복사해서 아까 거기다가 답을 넣어야죠. 어디에다? 비투에다가.
아이고, 아닌데요.
잠깐요. 가져오지 않으면 어디 눌러가지고 가져오지 않으면?
잠깐만요. 제가 이제 엑셀 업무를 하는 사람인데 엑셀을 막 작업을 해야 되는데 어, 급한 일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기 신입 직원한테 어, 이거 일로 와서 이거 좀 입력 좀 해주세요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직원이 하는 말이 저는 엑셀을 잘 모릅니다. 실수할까봐 걱정이 되는 거라 이 사람이. 그럼 메모장은 쓸 줄 알아요? 그랬더니 메모장은 쉽죠 그러더라고. 그러면 당신이 메모장에다가 입력 좀 해주세요 라고 제가 부탁을 하는 거죠. 그럼 보세요. 학년, 반, 번호, 이름, 국어, 영어, 수학. 제가 쉼표로 구분했죠? 그러면 일 학년 일 반 일 번 홍길동 구십 점, 팔십 점, 칠십 점 입력됐죠? 이렇게 쭉 입력을 해달라는 거예요. 그럼 이 친구가 이제 이거를 저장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걸 저장한 거를 여기다가 불러와야 되잖아, 이렇게. 근데 다 섞여서 왔잖아. 섞여서 왔잖아요. 그럼 이거를 가지고 사실은 여기서도, 여기서도 항목을 나눌 수가 있어요. 여기 아까 쉼표로 들어갔죠?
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나 보세요. 쫙 나눠지잖아요. 그게 뭐냐면 삼십일 쪽 꼭대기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삼십일 페이지 꼭대기. 메모장에 있는 걸 복사해서 가져와서 차는 작업도, 방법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작업은 엑셀로만 하는 게 아니라 메모장에서도 작업한 거를 가져와서, 또 어떤 사람은 한글 이천칠에서 작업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한글 이천칠을 저장을 할 때 메모장 형식으로 저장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다가 제가 쉼표 대신에 세미콜론이 들어가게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요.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뭐 컴마로 하든지 슬래시로 하든지 아니면 빈칸을 띄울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빈칸을 띄울 수도 있잖아. 그럼 구분기호가 빈칸이고 세미콜론으로 쓰면 구분기호가 세미콜론이고 쉼표가 들어갔으면 쉼표가 되는 거고, 탭키 누르면 탭키 누르면요 이렇게 뚝뚝뚝 떨어져요. 글자가 이렇게 뚝뚝뚝 벌어지거든요. 탭키라고 하는 게 벌어진다는 뜻이에요. 예, 이렇게 입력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좀 <coughs> 이렇게 입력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입력을 당신이 좀 해달라 이거야. 내가 바쁘니까. 그럼 당신이 입력한 데이터를 가지고 내가 엑셀에 가져와서 편집하겠다 이거지. 예. 그거를 지금 공부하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음. 그러니까는 이런 시험 문제가 매번 나오지는 않아요. 이 시험 문제가 매번 나오지는 않고 어떨 때는 나오고 어떨 때는 안 나와요. 우리 뒤에 보면 과년도 문제들이 쭉 있는데 그 시험을 볼 때마다 항상 이런 식의 문제가 꼭 출제되는 건 아니고 음, 일 년에 한 번 정도? 세 번, 네 번 시험 본다 그러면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외부 데이터 가져오는 기능이 있고 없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알고 계시라 하는 거죠. 예. 점수는 별로 안 줘요. 맞추면 오 점. 근데 문제지에 뭐라고 써있냐면요. 이 너비, 너비, 너비. 여기 열의 너비를 내가 이렇게 쓱 넓혀놨어. 시험을 다 보고 나서 이렇게 넓혀놨어. 이렇게 좁혀놓고 건드려놨어. 그리고 이제 저장하고 제출해. 그러면 틀린 거야. 문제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열 너비는 건들지 마세요. 근데 사용자가 건드려서 시험자가 그러면 땡. 이게 절대로, 절대로. 예. 그런 게 있더라 하는 거죠. 자, 다음 시간에는 셀 서식을 해볼 건데요. 셀 서식을 할 건데 엑셀에서는요, 셀 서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셀 서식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까지 공부하신 거를 복습을 하시고 다음 시간에 공부할 거를 꼭 예습을 해오세요. 특히 난 엑셀을 잘 모른다, 그래서 좀 어렵다 하시는 분은 여기 있는 대로, 여기 있는 대로 먼저 눈으로 보시고 컴퓨터로 실습을 해보시고 오시면 다음 시간에 제가 설명드릴 때 어? 맞다, 나도 저렇게 했는데 기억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효과가 쫙쫙 올라가는 거죠. 몇 분 계세요. 예, 지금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잘 하시는 분들도 복습하시면 더 좋고, 그러나 더 중요한 거는 예습이에요. 아, 저 복습, 복습. 예습보다 더 중요한 건 복습이에요. 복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